안녕하시오, 엉뚱한 족장이요. 오늘 오랜만에 우리 오라이 형님 만나가지고 오늘은 그냥 사투리로 한번 해보려고요. 근데 오라이 형님이 아침부터 이거 시켰시요. 제가 시킨 거 아니요.
뻥치고 있네.
좀 보시면은 오늘 오라이 형님하고 우리 족장빌리지 농원에서 제가 일 시키려고 불렀시요.
도망갈걸요.
<laughs> 일단은 이게 아침이거든요. 아침 간단하게 좀 먹고 이따가 오늘 일상을 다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, 오라이 형님 얼굴 잊어먹을까봐 찍은 거예요. 엉아, 오랜만에 이러니까요. 어때요?
힘들어.
어?
힘들어.
아유, 이거 잠깐만. 이거 나도 찍으려니까 이거. 아니, 엉아, 엉아가 이러기 싫어가지고 안 온 거 아니에요.
뭘 찍기 뭘 찍어? 못 찍는다? 어떻게 알았어?
아유, 오늘 날도 오늘은 좋고 오늘 물 다 줘야 돼요. 지금 그러니까 한 달 만에 주는 거예요 지금. 난 주고 있시오. 나 지금 난 저쪽 있는 거 다 치워야 돼. 하고 있어요, 이로.
이거는 이거 빵꾸도 어?
예.
묻으려고도.
자전거 뭐 세차하는 거요?
응, 자전거도 세차 좀 해고.
일단 물 가운데로 푹 줘야 돼요. 가운데로.
이거 집어들도 안 돼.
어, 아, 얼어서 그래요. 지금 오는 것 같아요. 아, 지금 봤죠? 세포트가 안 보이네. 여기 있네, 세포트. 자, 세포트. 야, 우리 지금 자주 오는 형님인데요. 저 세포트 훈련시킨다고 지금 저렇게 왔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야, 이놈아 잘생겼다, 이놈 세포트. <laughs> 방금 제 아는 지인, 우리 옆 동네 지인분이 지금 오셔가지고, 그 형님은 세포트를 키워요. 근데 지금 훈련시킨다고 금방 지금 음, 데리고 훈련시키냐고 제가 잠시 촬영을 멈췄었어요. 아, 요놈아 새끼가 이게 크면은 이제 사자, 아니 사자가 아니구나, 호랑이 그 모양이 그 음, 무늬가 있어가지고 호피라고 하는데, 요는 호피 중에서도 호미라고 하더라고요. 품종이 여러 품종이 있는데, 음, 지금 현재는 호피 중에서 호미라고 거기서 그렇게 하는데, 아, 귀여워요. 근데 참 보세요. 지금 <laughs> 이제 두 달, 두 달 돼서 저 뛰어갖고 이제 바로 와가지고, 음, 요노마가 빠꾸, 암컷 빠꾸. 저 뒤에 저 말썽쟁이가 어, 오, 제가 이름을 오라이라고 줬어요. 오라이 빠꾸.
야, 근데 이게 언제 크나? 일로 와봐. 일로 와. 야, 왜, 그, 그, 왜 이렇게 얌전해? 어? 완전 얼음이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안 봐? 여기 좀 봐. 오라이, 빠꾸야. 왜? 나오고 싶어서 그렇지? 오라이 빠꾸. 나와서 놀까? 오늘은 날씨가 추우니까 안 되고, 날씨가 좋으면은 밖에서 어? 운동 겸 놀자. 지금은 안 돼. 너무 추워. 알았지? 왜 이렇게 슬픈 표정 지어 너? 졸려? 어, 졸리구나. 졸리면 자. 우와. <laughs> 꼬박꼬박 졸으네요. 오라이인데. 밥도 먹었겠다. 이제 졸린가 봐요. 들어가 자, 그럼. 저기 지금 졸고 있어요. 저 보면은 <laughs> 지금 졸고 있는 거예요. 꾸벅꾸벅 졸고 있어요 지금. 음, 오늘은 자 그럼. 응? 들어가서 자야지. 거기서 자지 말고. 응? 졸려? 아, 지금도 엄마하고 떨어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도 강아지들이 엄마를 찾고 있어요. 특히 저녁에는 엄청 끙끙대요. 부모 찾는 것 같은데요. 한 며칠은 좀 이렇게 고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오늘은 이것으로 마칠게요. 오라이 빠꾸 잘자. 쟤 지금 아직도 또 졸고 있어요. 쟤 꼬박꼬박 조는 거예요 지금. 이렇게 보이시나? 조는 거? 지금 졸고 있어요. 얼굴이 시커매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네. 하여튼 오늘은 이만 촬영을 마칠게요. 구독자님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엉뚱한 족장이었습니다. 와, 진돗개에 피가 흐르긴 흐르나 봐요. 싸납네, 자식들이. 오라이 빠꾸. 자, 양쪽 줄다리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디가 이길까요? 오라이하고 빠꾸. 저 뒤에 있는 게 빠꾸예요. 지금 요놈하고 빠꾸. 아.
오라이 이리와 빠꾸야. 아, 오늘 제가 잘 키워볼게요. 지금 이게 족보 있는 거라고 그러는데요. 글쎄요. 아, 좀 잘, 엄마 아빠가 족보 있다고 사진까지 보내왔거든요. 이거 영종도 그 지인분께서 키우는, 키웠는데 요번에 어, 새끼 분양한다고서 음, 제가 얼른 여기 한 마리만 키우려고 했는데 한 쌍을 주셨어요. 잘 키우라고. 키워서 향후에 어, 새끼로 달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제가 임시 집을 지금 제대로 지금 어, 있을 곳이 없어 가지고 제가 임시방 편의로 그냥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냥 그 자식도 그새부터 엄청 이거 이게 글쎄요, 이게 진돗개 그 피가 있어서 그런지 지들끼리 엄청 다퉈요. 아, 또 이제 요놈아들하고 또 한동안 또 재밌게 또 놀아야 되겠네요. 아, 우리 오라이 형님이 안 놀아주니까.